여기는 의령 일붕사입니다. 아, 여기도 바위 절벽이 굉장히 아름답네요.
와, 여기는
여기 관음보살님 아이가 관세음보살님
여기도 뭐 들고 계시네.
호리병 들고 계십니다. 호리병을 들고 계시고, 일요일 아침인데 날씨가 좀 찹니다.
여기 위에도 뭐가 있겠네.
그렇지, 한번 가봐야지, 그치? 나중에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용부님 앞에 지장보살님이 계십니다.
생각도 추워요.
많이 추워?
많이 춥진 않고.
왜, 또 왜?
추워.
엄마가 애들 옷을 단조리하고 있습니다. 하윤이는 왜 그래? 빤스가 나왔어.
아니, 가려.
아, 가려워.
와, 이거 춥다. 빨리 뚫고 가자.
얼었어? 물이 나와?
여기 얼었는데 물은
하윤아, 먹어가자. 하윤아, 물 안 먹어도 돼? 응, 그래. 아빠가 먹어볼게. 조금만 먹어, 아들아.
입을 대지 마.
밑에는 물속에 자라 한 마리가 있습니다.
여기.
아, 차가워. 괜찮아? 아, 새해 첫, 약속물 아니야.
아,
음력으로 새해 첫날 약속물입니다. 어제가 설날이고요. 오늘 설날 다음 날입니다. 여기는 전원형 노인종합복지센터 일붕 실버랜드입니다. 사찰이 오목조목 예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사리탑입니다. 굉장히 크게 지어놨습니다.
고기가
고기가 있어?
없어요.
고기가 없어요. 건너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모자상 공덕비입니다. 아이고, 막 아기 머리 위에 동전하고 막 엄청나게 올려놨네요. 부모 은혜 탑비입니다. 아, 저분은 달마대사겠지. 일붕사는 혜초 스님이 중국과 인도의 불교 성지를 순례하고 돌아오던 중 꿈에 지장보살이 알려준 장소와 흡사한 봉황산의 성덕여왕의 이름을 따서 성덕사를 하던 것이 현재 일붕사의 전신입니다. 대웅전입니다.
우와.
여기가 대웅전입니다. 일붕사의 동굴법당은 동양 최대의 동굴법당으로 영국 기네스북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화재로 중건 및 소실을 반복하다가 1980년대 후반에 큰 화재로 완전 소실된 후 산에서 내려오는 불의 강한 기운을 막고자 기암절벽 안쪽으로 동굴을 파서 동굴법당을 조성하였습니다.
옷이 커졌네, 맞죠?
많이 커졌지. 옛날에 왔을 때보다 좀 많이 커졌어요.
화장실 새로 만들어.
고사람. 아, 뭐 절이 뭐 절벽 밑에 어마어마하게 지금 있습니다. 여기는 무량수전입니다. 극락의 주불인 아미타불을 모시는 법당입니다. 극락보전, 아미타전, 무량수전이라 불리우고 있습니다. 아미타불은 부처임에도 열반에 들지 않고 극락세계에 머물며 중생들에게 설법을 하는 부처입니다. 바위 속에 사상들을 많이 세워놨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마애불이 있습니다.
와, 많이 커졌다.
여기 그게네. 이거 <laughs> 귀 맞고 입 맞고 눈 맞고네. 아, 잘 볼까요? 자, 귀 맞고,
엄마 거 아니에요?
아, 눈 맞고, 그리고 입 맞고, 예, 그리고 귀 맞고. <laughs> 예, 잘했어요. 이건 용왕당입니다. 한번, 아, 용왕당이라서 옆에 약수물이 있네요.
우와.
용왕님이 조금 기존 절하고 다르게 생겼었습니다.
좀 마셔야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물을 드시면 질병이 사라지고 마음은 물처럼 맑아진다고 적혀 있습니다. 아빠 한 잔 줘야지.
조금만 마셔.
한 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아, 맛있네요.
아주 시원한 물맛이 날 것 같아요.
아우, 맛있다. 물맛이.
질병이 사라진 느낌이에요.
그렇지. 모든 마음의 번뇌가 사르르 녹는 느낌입니다.
어?
차에 가, 추우면 가 있어.
너무 춥다.
하율 데리고 가. 어? 차에 가 있더라고.
너무 춥다.
그래, 법당에 있던데. <laughs> 하율, 그게 뭐야? <laughs> 추우면 내려와. 차에 가 있어. 약사전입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병의 고통을 없애주는 부처로 약사 유리강제 또는 대의왕불이라고도 합니다.
아미타불.
약사전에서 바라보는 전경입니다. 앞에 한적하게 시골마을이 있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게 올라올수록 경치가 더 좋네요.
와.
아들 어때요?
좋아요. 그리고 춥긴 한데 계단이 콘크리트여서 안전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요? 여기는 산신각입니다. 산영각을 적혀있는데 아마 산신각입니다. 산신령이 호랑이 옆에 앉아있네요.
깔고 앉으신 게 아닐까?
그럴까? 그런 거야? 산신각 뒤쪽인데요. 와, 절벽이 어마어마합니다. 오, 비가 오면은 폭포처럼 물이 떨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산신각 뒤 절벽에도 여기 아기 동자가 한 명 있습니다. 아유, 막 자는 모습인데요.
<laughs>
굉장히 귀엽네요. 정말 평화롭고 한적합니다. 날씨는 싸늘한데 기분은 상쾌합니다.
맞아요. 이게 절이 너무 좋아서 추운 느낌도 별로 안 들어요.
아, 그렇지. 아, 올라갈까요?
오, 뭐야, 폭포네? 저쪽.
비가 와야 폭포지. 아직은 그냥 겨울물이지, 그지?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부처님이 평화롭게 앉아 계십니다. 와, 여기도 많은 부처님과 지장보살, 관세음보살을 진열해 놨네요.
위에 뭐 있네?
관세음보살. <laughs> 괜찮다, 그지? 그러니까 이게 보시한 분들의 존함이 다 있습니다. 이게 또 포대화상도 계시고요.
오,
<laughs> 엄청납니다. <laughs> 이게 큰 포대화상. 대단합니다.
이런, 표정도 달라요.
그렇지.
위에는,
웃는 모습 많네요.
여기는 작고,
<laughs> 환한 모습도 없고 그냥 천진난만하게 웃고 계십니다. 이게 포대화상의 매력이지요.
오, 여기는 대입시험 승진 취업 시험 합격 전문 기도 법당입니다. 부처님 자상 밑에 자그마한 법당이 있네요. 여기 무인 판매장입니다. 공양미 5,000원에 금액은 앞불전함에 넣고 기도를 드리시면은 축원해 드린다고 합니다. 관음전입니다. 관세음보살 계신 관음전입니다. 와, 여기는 관음보살상이 엄청 많습니다. 여기 천수천안 관세음보살입니다. 천개의 손과 천개의 눈을 가신 법력의 힘입니다. 모든 중생을 구제하려고 많은 손과 눈을 보면서 우리를 중생을 이끌고 있습니다.
와.
천장도 굉장히 화려하게 장식되어 있네요.
와.
<laughs> 일붕사 전경인데요. 굉장히 화려하면서도 아담합니다. 절벽 밑에 있어서 왠지 포근한 느낌도 있고요. 양쪽으로 뭐 전부 다 절벽이네요. 여기는 칠성각입니다. 여기는 화엄경 약창기입니다. 이제 저 독성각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성각은 절벽 쪽에 들어 앉아 있네요. 독성각 가는 길은 비밀의 공간으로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 납니다. 자그마한 토굴에도 부처님 불상들이 있네요.
하하.
계단이 굉장히 가파릅니다. 와, 독성각은 다른 암자와 특이하게 다르게 되어 있네요. 독성각에서 바라보는 전경입니다. 아야야야야야야야야. 아우, 머리 다쳤어. 아우, 독성각 문은 작았어. 머리를 많이 숙여야 됩니다. 아우,
내려가 시작.
머리 혹난 것 같다. 아우, 아파.
출입 금지.
여기는 출입 금지입니다. 낭떠러지니까 내려가시면 안 됩니다.
일붕사에는 토끼가 한 마리 있네요. <laughs>
토끼.
아유, 토끼 귀엽네요. <laughs> 토끼야, 귀여워, 귀여워.
뭐야, 우리 길을 안 내어주니?
토끼가 여기 가라고 안내하고 있습니다.
아, 여긴 못 갑니다.
토끼야.
제가
토끼 참 귀엽게 있네요. 와, 여기 있는 나무가 수령이 굉장히 오래된 것 같습니다. 아, 이는 미륵부처 같아요.
맞네.
미륵부처님 같습니다. 모자를 쓰고 계셔갖고 미륵부처 같습니다.
저긴 지장보살님인가?
안쪽에는 모자를 쓰고 있는 거 보니까 지장보살 같습니다.
네.
와, 이 바위가 병풍처럼 둘러싸여 있습니다. 엄청납니다. 여기 나무가 엄청나게 수려합니다. 봉황대는 봉황새의 머리처럼 생긴 바위 절벽으로 옛 선비들이 풍류를 즐겼던 곳입니다. 영차! 여기는 기도처 같습니다. 와, 천장에서 <laughs> 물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바위가 웅장합니다. 바위 앞에 나무도 웅장하고 아주 대단한 기운이 느껴지는 그런 장소입니다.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봉황대 올라가는 길이 굉장히 가파릅니다.
와, 45도 3. 계단이
오, 대단하다. 아들 괜찮아?
계단 폭이 좁아서 위험해.
응, 그래. 영차, 영차. 와, 계단이 거의 80도입니다, 이게.
<laughs>
봉황대는 팽촌리에서 백해저수지 초입의 산과 바위, 정자까지 모두 봉황대라고 합니다.
와.
와,
거대한 기암괴석이 일대 장관을 연출하는 봉황대는 봉황의 머리를 닮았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스튜디오가 있네?
멀리까지 보입니다. 자, 가도록 할게요. 오, 그래. 와, 절벽들이 막 병풍처럼 쫙 펼쳐져 있습니다.
여기가 봉황루입니다. 올라가실 때는 신발을 벗고 꼭 올라가시기 바랍니다.
돌탑 많이 쌓았.
봉황루, 봉황대 밑에 중간에 있습니다. 봉황루 앞에는 마을과 들판이 내려다 보이는 콧대바위가 있습니다. 멀리서 보면 코끼리를 닮아서 코끼리 바위라 부르는데 그 코끼리의 콧대 부분에 해당한다고 해서 콧대바위라 합니다. 돌탑을 쌓아놨습니다. 우와, 봉황대로에서 보는 <laughs> 일붕사는 대단합니다 진짜. 우와, 절벽이 어마어마하네요. 그 일붕사만 보지 마시고 시간이 여유가 되면은 봉황대에 있는 봉황루 전망대까지도 올라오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대단하다. 이걸 안 보고 갔으면은 후회할 뻔했어요.
일붕사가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아, 일붕사가 굉장히 웅장하고 아름답게 보입니다. 아, 여기 봉황루에 오셔서 일붕사 쪽으로 바라보시면은 경치가 환상적입니다. 여기 비가 올 때 오면은 위험하지만은 굉장히 운치가 있을 것 같아요.
오, 이제 내려갑시다. 가야 되는데.
아이고. <laughs> 아이고, 산바람이 좀 차긴 찹니다. 바위 위에 나무들이 아슬아슬하게 붙어 있는 것 같습니다. 반대편 바위는 이끼가 굉장히 많이 끼어 있습니다. 이 바위의 역사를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조심, 조심, 영차, 한 발, 한 발. 조심히 내려오고요. 천천히 빠르게 내려오면 돼. 천천히 빠르게.
그러니까 대충 말하면 안전하고 빠르게.
빠르게, 신속하게. 살포시 빠르게. 다 내려왔습니다.
굴이 있네.
오이구.
굴이 있다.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굴이 하나 있는데 크지는 않습니다. 사용하지는 않지만은 여기도 많은 분들이 다녀가셨네요. 돌탑도 있고요. 한 분 정도는 여기서 수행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올라올 거야? 내려갈 거야?
내가 말 거야.
<laughs> 많이 힘들어. 애들한테는 좀 여기가 가파르고 위험합니다.
영차!
길이 없다.
길 없어?
아, 이거 아닌가?
돌아가야 돼?
이거 막힌 것 같은데?
막혔어?
막혔어요. 안 돼!
근데 길 있잖아. 여기도 동굴이 있습니다.
아니,
아, 동굴이 생각외로 깊습니다. 여기는 바위 위에서 물이 떨어지니까 물이 고여있네요.
오, 이게 신기하다.
와, 희한하다, 그제? 신기하다. 어? 여기를 안 보고 왔으면 후회할 뻔했어요. 와, 나도 조심하고, 천천히,
빠르게 여기는 공포도 길이 있었구나.
천천히 신속하게 빠르게. 아.
나 민지에 생각해보면
이제 여기서 미지에서 현실 세계로 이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가 이제 <laughs> 현실 세계, 아빠는 여기는 미지의 세계.
그래서 우리 뒤에
자, 사진 찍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터널을 한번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글자가 있네요. 운문? 여기도 한자가 있는데 석고로 막아놨네요. 자연을 훼손하면 안 됩니다. 와, 여기도 뭐 엄청납니다. 일붕사 절도 볼 것이 많은데 여기 봉황대 쪽 둘레길도 굉장히 볼 게 많습니다. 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바람이 막 날아갈 것 같습니다. 와, 골바람이 엄청납니다. 와, 우리 아들 머리 보십시오. 머리가 막 많아서 다행이지 아빠처럼 없었으면 빠졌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바위가 무너지지 말도록 나무를 받쳐놨습니다.
올라가다가 존경.
와, 뭐 골짜기가 엄청납니다, 이게. 많은 불자님들이 돌탑도 쌓아놨네요.
잡고 내려가야겠다.